개인적으로 힘들게 했던 게 그 대리청정. 저도 그러, 그러고 생각하거든요.
아까 저 뒤에서 설쌤이 하는데 와 진짜 어쩌라고.
어.
나 생각 어쩌라고.
어, 그러니까.
예, 그렇죠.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대리청정이 정말 미치게 하지 않았을까.
더군다나 이게 지금 그 사도세자가 열네 살이에요. 열네 살, 사실 우리가 보기엔 아이죠, 아이. 지금 중학교 아이.
네. 일 학년.
여기 앉혀놓고 뒤에 아빠가 앉은, 아빠는 지금 오십오 세에 지금 노련한 정치인인데 앞에서 대신들이 뭐라 그럴 때마다 뒤에 앉아서 계속 뭐라고 그러는 상황이잖아요.
<laughs>
이제 정말로 권력을 네가 한번 해봐라 한 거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어, 잘하는지 지켜보자, 너를 테스트해보겠다 이런 뜻이라고 생각되지 않아요.
음.
음.
저는 이미 버렸다고 생각해요. 이미 대리청정을 시킬 때는 마음을 접었던 거죠.
음.
이게 이제 이중속박 이론이라고 있어요.
이중속박?
이중.
네, 인류학자인 베이슨이 제안한 이론인데 하나의 말을 하면서 거기에 상반된 두 가지 메시지를 전달하는 거예요.
아.
오.
음.
그러니까 그렇게 이중 메시지를 던지면 그 메시지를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옴짝달싹 할 수 없는 느낌을 느끼는 거예요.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네, 네, 네.
음.
네.
그 정도로 사람을 굉장히 괴롭히는 의사소통이에요.
음.
그러니까 네 마음대로 해봐 라고 하지만 사실은 결정권을 주지 않는 거죠.
가끔 직장 상사 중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진짜 미쳐버려요, 진짜.
많으시죠?
그러니까
어.
<laughs>